다음에 너네 차례가 될 수도 있어. 너네 차례 됐을 때 너희 말도 누군가가 묵살을 할 수 있어. 지금 너희처럼 우리가 엘라엘라 비싸다고 했을 때 누가 누칼렵 이러면서 다 우리 묵살했죠.
저건 살
다음 이제 나이스단 묵살하고 또 이제 본인들 차례 되면 또 묵살하겠지. 이 패치로는 이제 뭐냐면 통보식 패치가 된다는 거야. 좋다고 낄낄거리는데 언제 본인 차례가 될지 모르는 거야. 이건 진짜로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뭐 나를 욕하려면 욕하라고 할 수밖에 없는데 딱 까놓고 말해볼게요. 쌀먹이라는 표현도 웃기지만 내, 내가 봤을 땐 쌀숭이들만 좋은 패치했어. 조금이라도 노아의 진심이었던 사람들 다 뒤통수 친 패치야. 골드 쌀먹 안하고 열심히 모아서 보석을 사던 유각을 배우던 악셀을 맞추던 강화를 하던, 씨발 이건 그냥 뒤통수를 친 거야.
님 슈퍼챗 이천 원. 서포 돈캐장입니다. 만만만 생각 만들다 여론 보니 유저끼리 갈라.
쉬엄쉬엄 골드 벌린 거 다 갖다 팔고 그냥 산책대로 요지게 해가지고 나는 뭐 엠브이피 뜰 생각 없어요. 딱 맞춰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던 사람들한텐 개해자 패치. 그러니까 인벤에 뭐라고 글을 적냐면, 야 누가 빨리 하랬냐? 노아는 원래 천천히 가는 게임이야. 방송인들도 그러지. 시청자분들한테 천천히 하세요. 근데 뭐 노아온 끝나면 완화하겠죠 이런 말 하는데 이게 타이밍이 너무 얄궂죠. 타이밍이 뭐 노아온도 아니야. 그냥 뜬금 라방 켜가지고 골드컵이 풀고 완화하고, 우리는 그러면 이제 무서워서 현질을 못하는 거야. 재학이 형이 라방 틀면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데 경제가 바뀌어. 경제가 이제 학습이 확실하게 됐을 거야.
솔직히
아, 절대로 우리는 선발대 호소인도 하면 안 되겠구나. 그냥 게임을 열심히 하면 안 되겠구나. 무조건 돈을 벌면 뭐부터 해야 돼? 모니터를 한 대 더 사. 그리고 듀얼 모니터를 해. 그 다음 한쪽 넷플릭스 유튜브. 그러다가 넷플릭스에 몰입해서 실수로 한번 죽으면 데칼 부활.
합니다. 분명히 캐시 게임인데 노바일급 통수를 치는 알피지가 있.
너무 좋다. 쫀지야 그렇다고 바뀌냐? 노아 찬양해라. 유입이나 받자는데 뭘 찬양해! 개새끼야 뭘 받아! 유입이 없는데 가게 정말 더 오지게 늘었는데 이씨. 그렇다고 내가 뭐 노아를 안 하냐. 노아는 해야지. 노아는 하는데 노아를 접을 수가 없지. 내 직장이니까.
본캐 십겁 귀속 어떻게 하나냐 이것도 칼 들고
근데 이번엔 좀 족같잖아. 이제 빨간 약 먹을 만큼 먹은 유저들은 꼬접 대탈출을 러쉬를 하니까 결국 극약 처방 강수 곱하기 여섯 배로 풀어버리는 상처 봉합술을 감행함. 근데 봉합해놓고 하는 말이 라방 시작해서 봉합하지 않고 거시적으로 바라보겠다는 말. 말이랑 행동이 다름. 운영은 이지랄로 처하는데 유저가 신뢰를 가지고 게임할 수 있겠냐는 거임. 그냥 접고 다 팔고 쉬다가 돌아오는 게 꾸준히 게임하는 것보다 더 강해지는데 이게 맞음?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야. 게임을 열심히 하는 사람보다 게임을 접고 오는 사람이 더 강해져. 갑자기 한 일 년 동안 게임을 안 하던 애가 복귀를 했는데 나보다 강해져. 그러면 성취감이 박살이 나면서 게임을 하기 싫어요. 재미없을 때도 분명 있지. 이 취미생활이라는 게 꾸준히 재밌을 수는 없으니까. 그지만 이거에 재미없을 때도 내가 꾸준히 하면 다른 애들보단 세지고 앞서 나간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는 건데 그게 아니라 쉬고 왔던 애가 나보다 더 앞에 가 있어. 사실은 난 이렇게 돌아갔는데 여기서 쉬었던 애가 일어났더니 여기에 게임사 스막에 씨야 이렇게 일자로 가라고 터널을 뚫어줬다고. 어?
보석 조율쌤 추가 예정 사전 안내. 와, 보석 보석 떴다. 한번 볼까요? 광해의 보석은 아래와 같이 원하는 효과와 스킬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변경할 수 있습니다. 피해량 또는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보석 효과가 적용되는 스킬. 광해의 보석 추가 효과는 기본 공격 증가 효과가 강화됩니다. 와! 칠 일이다! 나이스단 컷! 칠 일 이전에 복원을 하려면 크리스탈이 소모되네. 와, 미쳤는데? 아, 진짜 돈에 미쳤나? 다른 캐릭터 거래와 원정대 이동이 불가능. 그러니까 무조건 이 캐릭 맞게 사용을 할 수밖에 없어. 십 겁 십 작을 하면 이론상 육 점 육 퍼센트가 더 세죠. 육 점 육 퍼센트가. 근데 나이스단은 공중 포기하고 돌렸으면 되지 않음? 그래, 돌렸어도 되지. 근데 이제 분명히 긁는 사람 나오겠지. 어떻게 긁어? 어, 님 귀속 아니네. 쌀먹임? 이거 참을 수 있어? 이거 뭐 참을 수 있으면 뭐 돌렸어도 돼. 유각 두 개 차이예요? 어, 너무 큰데. 이건 근데 진짜 무조건 나이스단 죽이는 패치죠. 내가 지금 진짜 짜증나는 게 이 패치로는 이제 뭐냐면 통보식 패치가 된다는 거야. 좋다고 낄낄거리는데 언제 본인 차례가 될지 모르는 거야. 귀속하지 말고 그냥 써 하는데, 아, 그거 너무 무책임한 말이잖아. 하루등 예시를 줄게요. 천팔백 점 가도 클리어하죠? 근데 지금 어때? 이천이백 불. 왜? 클린하게 하려고. 그럼 이제 어떻게 할까? 하루등 보석 귀속. 이게 클린하거든. 아, 나 천팔백 점으로 가도 깰 수 있다고 이렇게 말해봐야 의미가 없어. 내가 팔검자 끼고 가도 칠광이 낀 애들보다 더 세다고요 해봐도 의미가 없다고. 이게 지금 노아를 망치는 주범이야. 이게 이 예의 점수가. 재학이 형이 말하는 어, 딱딱 겸직 각박, 이게 말에 모순이 없으려면 그냥 모든 스펙 블라인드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웃긴 건 법자백스방으로 판 사람들보다 비슷하는데.
직업도 블라인드 처리해야 돼. 왜? 직업 보고 거르니까 또. 내가 나이스단을 싫어하고 좋아하고 그런 거 없거든. 솔직히 좋아하는 편이야 나이스단을. 근데 너희 이미 이득 어느 정도 봤지? 그냥 어쩔 수 없어. 꼬우면 어떡해. 십검장 맞추고 그냥 barrack 먼저 다 돌리고 그 다음 본캐로 십검장 도, 간 다음에 광희로 <laughs> 본캐 돌고 해. 십검장 다 맞추는데 얼마입니까? 한 이천오백만 골드 정도? 여기서 조금 늦고 하루라도 늦게 사면 플러스 백만 골드. 속보 십 장 이백이십삼만 골드. 그럼 늘어났다. 방금 네가 고민하는 사이에 늘어났어. 이천육백만 골드로. 고민하는 사이에 백만 골드 늘어났다. 그래, 안 입고 올 수 있고 나이스단이 마음에 안 들 수 있고 나이스단이 경제를 망치는 주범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그러면 시즌 투 때 했어야 돼, 이 액션을. 왜냐면 시즌 투 때 나이스단이 더 망쳤는데 그 대연 나이스가 스물세 캐릭 키웠나요? 이렇게 하니까 여섯 캐릭 제한 걸고. 그러니까 지금 왜 나이스단 사람들이 불쾌하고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싸우냐면 타이밍이 너무 안 좋잖아. 그러니까 멸화랑 그때 홍염이었죠. 멸홍 차이를 없애라고 추천 엄청 올라갔거든. 맨날 보면 인벤 보면서 패치하는 양반들이 무슨 소신을 갖고 갑자기 그때는 인벤을 안 봤는지 이젠 뭐 나이스단 뭐 유각 골드컵이 솔직히 하나도 안 중요해.
세일 인줄 룰링 슈퍼챗 이. 지금 이백삼십만 골로 제 집은 이십.
중요한 건 뭐냐면 신뢰가
아이스
단 잘하.
깨졌어. 이제는 두려워. 뭐 강화를 하던 보석을 구입을 하던 그냥 재학이 형 한마디에 시장 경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내가 가지고 있던 장비가 감가를 이렇게 먹는데 상상상 악세도 구입을 못 하겠는 게, 갑자기 재학이 형이 다음 카제로스 잡고 악세 상위 버전이 나옵니다 하는 순간 상상상 악세 그냥 다 똥값 되는 거야.
도치야, 그나저나 잘 다.
아니 지금 낀 악세가 영원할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이거 악세 사람들이 천만 골드 주고 왜 산다고 생각해? 솔직히 시즌이 끝날 때까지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사람들이 샀던 거거든? 이게 끝까지 갈 것 같아.
변신캐 살려줘.
이 말이 맞아 지금? 이 채팅을 스스로가 치면서도 그게 맞냐? 당연히 난 끝까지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구입을 한 거지. 나이스단 사람들이 징징거린다고 여러분들이 왜 징징거리냐 뭐라 할 게 아니라 이건 징징거릴만 하다니까. 다베럭 권장 게임인데 내가 여러 가지 캐릭을 키울 금전적 여유가 안 돼. 그래서 한 캐릭을 여러 개 키워서 보석을 돌렸었어. 그럼 이 사람이 쌀입니까? 아니죠. 쌀 아니죠. 그냥 게임을 좋아하죠. 죽일 거였으면 시즌삼 넘어오면서 액션을 취했으면 괜찮은데 진짜 뜬금없이 라방으로 나이스단 어쩌고 하면서 갑자기 죽여버리니까 이게 타이밍이 안 좋다 이거야. 한순간에 캐릭터가 나가리가 되고 몇백을 한 번에 써야 되는 상황이 된 건데, 그럼 자유 게시판에 글을 써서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뭐라고 적을 수 있는데 몇 자 적으면 그냥 몇 명 락 올려와가지고 뭐 쌀 어쩌고 저쩌고 경제 바퀴벌레 어쩌고 저쩌고 얘네가 잘못했어! 게임사가 잘못했잖아.
내가 그 말 말하니까 넌 행복했다.
게임사가! 정신을 차리라고 정신을! 솔직히 난 나이스단 아니야. 나이스단 아닌데도 입장 이해가 가잖아. 솔직히 여유롭지 않으니까 똑같은 캐릭터를 키워서 이득을 받겠지. 근데 한순간에 보석을 사서 맞추세요. 그렇게 게임이 좋으면 한순간에 이 새끼들이 돈이 몇백만 원이 어디서 나와. 본인 주머니 사정에 맞게 열심히 게임을 했을 뿐인데 게임사가 이야기를 안 들어주니까, 그나마 게임사가 인벤을 보니까 여기 인벤에 글을 올리는 건데 서로 그냥 싸우게 만든다니까. 이게 게임사 잘못이에요. 게임사. 여러분들이 지금 나이스단을 욕할 게 아니라 다음에 너네 차례가 될 수도 있어.
배제한 크크. 같은데요.
너네 차례 됐을 때 너희 말도 누군가가 묵살을 할 수 있어. 지금 너희처럼 우리가 엘라엘라 비싸다고 했을 때 누가 누칼렵 이러면서 다 우리 묵살했죠.
조금 살
다음 이제 나이스단 묵살하고 또 이제 본인들 차례 되면 또 묵살하겠지. 야, 뭐 정상적인 플레이 방식이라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정상적인 플레이 방식이 뭔데? 알피지 게임에 정상적이라는 건 없어. 본인들의 능력에 맞게 본인의 재미를 위해서 게임을 하면 되는 건데, 이 다베러 권장 게임에서 나이스단 한 캐릭을 여러 개 키우는 게 잘못된 거야. 잘못된 거였으면 게임사에서 막았어야지. 나이스단을 막을 예정이다라는 어느 정도 액션을 취해줬어야 돼. 시즌이에서 시즌삼 넘어오면서. 근데 이 액션을 노아온 때 액션을 취한 것도 아니고 그냥 뜬금없이 라방을 켜서 액션을 취했잖아.
이럴 거면 그냥 한 계정에 캐릭 생성도나 벌어야지 뭔 이런 식
이게 잘못됐다고. 이게 시즌삼 초에 안 할 거였으면 시즌사 초에 했어야 되는 패치라고.
받았어야지. 다들 이제 슬슬 나이스 완
그 이게 진짜 짜증나는 거는 노아 인벤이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제일 크대요. 알피지 게임에서. 그러니까 노아 안 하는 애들도 와서 같이 분상을 치고 있어.
나이스다니
근데 나이스단이 쌀먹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나이스단 사람들 보잖아? 보석만 돌려쓰지 각인도 열심히 배우고 그 나이스단 애들은 배럭들도 레벨이 높아.
그냥 다계정 좀 잡아주면 안되나. 로그인 할 때마다 뜬돈 때우기 이런.
당연하지. 보석 가격으로 누르는 건데 그렇게 아낀 골드로 사면 되잖아 사면 되잖아.
건 역전 레벨은 최종 무기 제네시스 마냥 카제로스도 무기
근데 아낀 골드로 강화를 눌렀겠지.
나 계속 아낀 거지 어쩌고저쩌고.
시즈 마냥 나오지 않을까 싶음.
담배 안 피는 사람은 뭐 씨발 그러면 그 담배 안 피는 돈 아껴서 람보르기니 뽑았냐.
저 대암은 지금 유저 갈라치기로 방향을 잡은 거군요.
뭘 계속 아꼈대 나이스단한테 골드를.
제조업이 문제가 아니라.
나이스단이 다 여섯 캐릭터야. 아니야. 야 캐릭터 두 개 키우는 사람도 있어. 야 그럼 코놀라도 지금 여기서 서포터 두 개 키우면 얘도 씨발 쌀숭이냐? 그냥 이런 사람들은 억울한 거지. 열심히 강화를 눌렀겠지. 캐릭터 팔고 팔작 하나 더 사. 그럼 이 사람들이 사야 돼? 디바라 보석 부담감 줄어준 다음에 옆에 보석 돌려쓰던 새끼 없애면 내 부담감이 줄어든 거야? 디발 뭐 카던 보석 드랍률 높여준 것도 아니고 전투력 도입해서 레이드별 권장 전투력을 알려준 것도 아니고 <laughs> 이게 그러니까 보석 성능 상향 난이도 너프에 서프 신규 캐릭 출시면 어차피 예의 점수 내려가는 거 아님? 아니 근데 길게 보면 내 보석 세진 만큼 보석 세질 건데 진짜 똑똑하네. 내가 그만큼 세지잖아? 그럼 내가 데카가 생기잖아? 그러면 그만큼 보스도 내 데카에 만큼 세져서 나와.
얘네 유각은 한 번 더 풀 듯.
근데 유각을 낮춘 거는 이거겠죠? 예의 점수 올려준 거네. 골드컵이 푼 거는 예의 점수가 지금 너무 높다고 하니까 줄로아 점수 컷이 너무 높아? 야 골드컵이 풀어서 유각 배워서 줄로아 올려.
원하는 금액이 있었으면 저번 라방부터 풀었어야지.
나이스단이 뭐 보석 커트라인을 올리고 있어? 아 그래? 오케이 알겠어. 야 나이스단 나 죽인 다음에 보석 커트라인 내려! 머릿속에 얘네가 원하는 시세를 그려놨어. 아마 올라가겠지 하고 이거 묵혀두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다 풀어라. 어차피 얘네가 원했던 가격까지 떨어지기 직전까지 계속 푼다. 난 여론이 왜 이렇게 안 좋은지 모르겠다. 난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네가 왜 좋냐면 넌 게임을 진짜 대충 해서 좋은 거야. 그러니까 너처럼 게임을 개대충 하는 사람들은 이 패치가 너무 마음에 들어. 게임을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은 이 패치가 마음에 안 들어. 라이트 유저 비하 발언이라고 하는데 라이트 유저도 게임 열심히 하는 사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사람들 진짜 일주일에 유각 한두 장 겨우 배워. 이런 사람들은 지금 패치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라이트 유저라고 다 싸잡아 말하는데 라이트 유저가 열심히 골드 벌어서 쌀 파는 애들만 좋은 거야. 일반인분들은 이제 무조건 이제 완화할 때까지 기다리세요. 왜냐면 방송인들은 보여줘야 되는 직업군이니까 그런 거고. 그러니까 내가 이제 고래분들한테 이야기하고 싶은 말은 그냥 아껴. 그거 나 후원 좀 해줘. 내가 더 열심히 쓰게. 어?